국민보도 연맹원 학살. 국민으로의 포섭과 포용이 강조되던 보도연맹 활동은 전쟁이 발발하자 완전히 바뀌었다. 이승만 정부는 적에게 동조할 가능성이 있는 적선분자들을 사전에 제거한다는 방침을 세우고 전쟁 초기부터 보도연맹원들에 대한 대대적인 예비검속을 실시했다. 예비검속의 명분은 보도연맹원들이 인민군에 협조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전쟁 직후 정부 고위 관료들은 미 대사관들에게 보도연맹원들이 인민군에 협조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보도연맹원을 가만 놔두면 위험한 적이 될 것임을 암시했다. 전쟁이 터지던 날 치안국장은 각 경찰국에 전국 여시찰인 전원을 즉시 구속하고 전국 형무소의 경비를 강화할 것을 지시하였고 다시 6월 30일에는 불순분자들을 구속하라는 지시가 하달되었다. 보도연맹원들에 대한 예비검속에 뒤이은 학살은 보도연맹원들이 인민군에 협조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가 아니라 연맹원들을 잠재적인 적으로 취급하고 이를 제거하려는 정부의 인식 때문이었다. 보도연맹원들에 대한 예비검속은 경찰이 주도했으나 이후에는 헌병대, 방첩대, 육군 첩보부대 등의 군정보기관이 주도했다. 보도연맹원 학살은 좌익사범을 국민으로 통합하려고 시도했던 검찰의 입장이 폐기되고 강력한 처벌 위주의 정책을 펼쳤던 국방부, 내무부, 경찰 같은 물리적 국가기구의 입장이 선택되었음을 의미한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지방보도연맹은 종종 사이렌을 울려 연맹원을 모이게 한 다음 공동작업을 시키거나 사상교육을 시키곤 하였는데 전쟁이 일어난 뒤에도 보도연맹원을 집합시켜 통제하다가 결국 집단으로 학살하였다.
보도연맹원에 대한 학살은 7월 초순 경기도부터 제주도에 이르기까지 서울을 제외한 인천, 대전, 서산, 단양, 의성, 김천, 울산, 제주 등 남한의 거의 모든 지역에서 발생했다. 보도연맹이 전국적 조직이었고 연맹원 수가 약 30만 명에 이르렀던 만큼 전국의 거의 모든 지역에서 학살이 발생했다. 전쟁 직후 보도연맹원으로 학살된 숫자를 명확히 규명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매우 힘들다. 학살 피해자를 최대 30만 명으로 보는 연구자도 있으나 약 10만 명을 넘지 않을 것이라 추정한다. 이에 대해서는 서중석 1999년 조봉암과 1950년대 하 역사비평사 613에서 614쪽. 전국이 학살지이자 무덤으로 변해버렸던 것이다. 전국이 학살지이자 무덤으로 변해버렸던 것이다. 보도연맹원 학살 사건은 단일 사건으로는 한국전쟁 시기 민간인 학살 중 가장 많은 민간인이 희생당한 사건이다. 보도연맹원에 대한 학살은 몇몇 개인의 우발적인 실수가 아니었다. 학살은 군경에 의해 계획적이며 조직적으로 이루어졌다. 특히 임시수도로 안정적인 후방 기능을 필요로 했던 경남과 부산의 경우는 보도연맹원에 대한 학살이 다른 곳보다 더욱 심하였다. 보도연맹에 가입한 사람들의 숫자가 확실하게 밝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보도연맹으로 희생된 숫자는 지금도 명확하지 않다. 정부가 예비검속을 실시하고 학살을 감행했던 시간은 정부가 상황 파악에 정신이 없어 피난을 서두르고 인민군의 남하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던 때였다.
보도연맹원 학살은 그 소용돌이 속에서 결정되었다. 보도연맹원 학살은 적에게 협조할 것을 우려하여 취해진 예비학살이었다. 보도연맹은 공산주의 활동을 반성하고 대한민국의 품에 안긴 사람들을 포용한다고 말했으나 전쟁이 발발하자마자 가장 먼저 죽임을 당했다. 보도연맹원들은 비국민 2등 국민 취급을 받음으로써 국민 내에도 위계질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국민은 차이 없는 평등한 존재들의 집합은 아니다. 국민이라는 범주 속에는 국민, 예비국민, 하등국민, 비국민, 잠재적인 적 등 다양한 위계가 존재한다. 차이가 전혀 없는 국민의 통일이란 존재하지 않는 것이며 현실적으로도 가능하지 않은 기획이다. 한편 보도연맹의 조직활동과 학살은 포섭과 배제의 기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었다. 보도연맹은 배제된 자들을 다시 국가의 품으로 불러들여 포섭하려는 시도를 보여주었지만 보도연맹원은 국민, 비국민의 경계선에 매달려 있는 존재였다. 1949년에 보도연맹원은 포섭된 채 배제된 자들이었고 배제된 채 포섭된 자들이었다. 확실한 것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경계인으로 남아있던 보도연맹원은 결정의 시간을 기다리며 인고를 감수해야만 했다. 1950년 전쟁은 포섭과 배제의 경계선을 다시 설정했다. 전향을 통한 포섭을 위주로 했던 검찰은 전쟁 발발 이후 헤게모니를 이뤘고 군과 경찰은 보도연맹원 학살을 주도했다. 전쟁이라는 상황은 포섭을 포기하고 보도연맹원을 완전히 배제하는 길로 나가게 했다. 포섭에서 배제로, 전향에서 학살로 보도연맹원에 대한 처리가 바뀌었던 것이다. 보도연맹원은 전쟁이 발발하자 잠재적인 적, 실제의 적으로 인식되었다. 보도연맹원 학살은 돌아온 탕화가 대한민국에 충성을 바칠 기회조차 박탈하였다. 보도연맹원은 탈맹을 거쳐 충성스러운 국민으로 다시 돌아온 것 같았지만 언제라도 인민군에 협조할 수 있다는 정부의 두려움은 맹원들에 대한 학살을 정당화했다.
적과 아에 대한 명확한 구분, 적에 대한 섬멸 방침 등 학살에 이르는 논리적 길은 이미 보도연맹이라는 조직에 내장되어 있었다. 그렇다고 해서 보도연맹원에 대한 학살이 예정되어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보도연맹원이라는 존재는 경계선에 걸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지위는 매우 유동적이었다. 보도연맹원 학살은 전쟁이라는 상황에서 국가가 생명을 좌우하는 생사여탈권을 국민에게 행사함으로써 국가의 살벌한 권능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전국에서 일어난 보도연맹원 학살을 목격한 국민들은 공포에 떨었고 국민은 국가에 복속하는 것만이 유일한 생존의 길이라는 점을 확인했다. 하지만 국민이 걸어야 할 삶의 길을 확인했다 하더라도 그것 역시 확실한 것은 되지 못했다. 보도연맹원의 운명은 국민이 된다는 것, 그 길이 얼마나 멀고 위험한 것인지를 가르쳐 주었다.